국제정세 짚어보겠습니다. 아, 이란 국영방송도 폭격. 자, 이란과 이스라엘이 이제는 밤낮을 가리지 않고 서로 공습을 주고받고 있습니다. 오늘은 이란이 이스라엘의 새로운 미사일과 또 무인기로 재보복전을 시작했다는 소식이 들어왔습니다. 상황이 아주 일촉즉발, 최악으로 치닫고 있습니다. 트럼프 대통령도 지 세븐 일정까지 단축하고 조기 귀국하기로 했다. 이런 얘기까지 지금 전해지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. 그만큼 굉장히 예민하게 돌아가고 있는, 민감하게 돌아가고 있고 심각하게 돌아가고 있는 그런 상황인 것 같습니다. 어, 길 가다가 갑자기 옆에 폭탄이 떨어지면 그 얼마나 와우. 아, 어제는 또 이란의 국영방송이 생방송 도중에 공격당하는 일도 있었다고 합니다. 영상 한번 보겠습니다. 이게 현지 시간으로 어제 오후 상황입니다. 자, 저렇게 황급히 도망을 하죠. 막 열변을 토하고 있던 앵커가 이런저런 얘기를 하고 있던 앵커 옆으로 폭탄이 떨어졌고, 그리고 놀란 나머지 말하다가 멈추고 방송 중에 쾅 하는 소리와 함께, 함께 어, 지금 스튜디오를 빠져나가는 어, 이스라엘 어, 공영방송의 앵커의 모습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. 어, 남성 교수님, 어, 저렇게 방송하는 중에 방송국에 어, 미사일이 떨어지는 장면은 또 새로 보는 것 같습니다.
네. 특히 라이브로 중계되는 것은 이게 영화 씨지인지 아니면 실전인지를 구분하지 못할 정도인데요.
그러니까요. 네.
아까 말씀하신 대로 이런 일이 발생하는 것은 이게 새벽이나 심야 방송국이 작동 안 할 때 보통 보복을 했는데 이제는 낮에도 보복을 하기 때문에 이런 일이 이제 발생을 하고 있습니다.
네.
에, 테헤란 북쪽에 있는 아이알비 이 방송국입니다. 국영방송인데 어, 사실은 뭐 이스라엘 입장에서는 대피해라 이미 상당히 사전에 예고를 했기 때문에 자신들은 뭐 책임이 없다라는 얘기지만 방송국이 직접 피해를 입고 여자 앵커가 도망가고 또 어, 직원들이 신은 위대하라고 말하는 거를 볼 때 피해가 상당히 심각합니다.
음. 네.
다만 에, 방송이 중단되고 조금 있다가 이제 건물 옆에 있는 예비 방송 시설에서 방송을 함으로써 방송은 재개됐는데 일단은 뭐 현장에 그 상당히 비극적인 장면이라 어, 충격을 받은 것은 분명합니다.
음. 아, 그러니까요. 저희들 이렇게 방송하고 있다가 갑자기 옆에 폭탄 떨어지면 오, 생각만 해도 끔찍한 상황인데 어, 방송국에 폭탄이 떨어져서 방송국이 지금 다 불에 탄 것 같은 영상이 보였거든요.
네, 건물 바깥에 있는 예비 이제 시설에서 다시 이제 송출을 함으로써 그 여자 앵커가 이제 복귀를 했습니다.
네. 어.
그래서 뭐 나름대로 이제 대피 또 방송 재개 그런 시나리오는 있는데 하여튼 이게 라이브로 생중계됨으로써 현재 이스라엘과 이란 간의 이 충돌이 심각하다는 것을 전 세계에 화면으로 증명을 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.
네. 알겠습니다.
이란 쪽도 민간인 인명피해가 상당하다고 합니다. 이란 정부가 공개한 공습 피해자 중에는 또 태권도복을 입은 아이의 모습도 담겨 있습니다. 아직 현지에 체류 중인 우리 교민들도 걱정되는 상황인데 어떻습니까? 교민들의 상황은?
일단은 이란은 한 백여 명의 우리 교민이 있고 이스라엘은 한 육백여 명의 교민이 거주하고 있는 것으로 파악되고 있습니다.
총 한 칠백 명 정도 되는군요.
그렇습니다. 그런데 이제 이스라엘 쪽에서는 이제 드디어 이란의 보복이 시작됨으로써 요르단 쪽으로 버스로 지금 국경을 탈출하는 일이 벌어지고 있고요.
어.
우리 기업에는 이제 삼성과 엘지전자가 있는데 일단은 뭐 재택근무로 들어갔고요.
네.
이 전쟁이라는 것이 결국은 민간인들한테 피해가 집중되고 있다라는 측면이 상당히 슬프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.
네. 태권도를 사랑한 아이도 사망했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.